전라북도 법원 경매 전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로 아름다운 변산반도의 해안가 인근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이천육백팔십육 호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시월 십삼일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칠천이백육십일만 원이고 여기에서 삼 차까지 유찰되어 사 차 경매 최저가는 이억 삼천칠십일만 원입니다. 이필지의 토지입니다. 부안군 변산면 도청리 육백십이 다시 삼십 번지의 임야 삼백육십일 평과 육백십이 다시 삼십일 번지의 도로 칠십일 평으로 총 사백삼십이 평입니다. 육백십이 다시 삼십 번지 삼백육십일 평은 지목은 임야이나 현황은 나지 상태입니다. 즉 개발을 위해 이미 벌목 및 토목의 기초 작업이 완료된 토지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육백십이 다시 삼십일 번지 도로는 지분으로 소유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변산반도의 유명한 관광지인 채석강, 격포항, 궁항으로 연결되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엔에이치농협생명 변산수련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변은 펜션 및 펜션 부지가 주를 이루는 해안가 농촌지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 해안가와 인접한 위치는 향후 펜션, 카페 또는 개인 별장 부지로 활용하기에 매력적입니다. 토지의 형태는 가장형의 완경사 나지 상태로 건축이 용이하며 도로 여건 또한 양호하여 차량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최저가는 풍광이나 이용가치를 고려했을 때 매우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하지만 주변이 이미 개발된 펜션 부지라 해도 실제 건축을 위해서는 별도의 건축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번 부안 변산 토지 경매 사건은 권리 분석 측면에서 매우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토지 등기부를 살펴보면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 접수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권이 말소기 준권리가 됩니다. 경매는 이 말소기 준권리를 중심으로 모든 권리관계가 정리되기 때문에 이보다 늦게 설정된 권리들은 낙찰과 동시에 모두 소멸하게 됩니다. 부안군 변산면 도청리의 바닷가 인근 토지 사백삼십이 평이 감정가 육억 칠천이백육십일만 원에서 삼 회 유찰되어 시월 십삼일 최저가 이억 삼천칠십일만 원으로 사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최저가는 평당 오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경매의 모든 과정은 개인이 혼자 처리하기에는 시간과 노력이 과도하게 소모됩니다. 특히 토지의 개발 가능성, 법적 규제 검토 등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체계적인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닷가 인근의 귀한 부안 변산반도 토지를 안전하게 확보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겠습니다.